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새싹TV의 새싹입니다. 자, 오늘 뭘 거냐면, 자, 오늘은 당근칼 제 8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. 제가 1탄부터 지금 7탄까지 찍었는데 당근칼이 맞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는데 제가 당근칼은 되게, 되게 많이 찍을 거예요. 제가 모음집도 만들려고 했는데 모음집은 뭐 그냥 <laughs> 제가 아직 당근칼 5개가 남았습니다. 4개는 똑같은 거예요. 똑같은 건데 안 알려줄게요. 예, 똑같은 건데 제가 업로드를 하면 그때 보시면 돼요. 그때 보시면 됩니다. 대충 그냥 구독이랑 조회수 올려달라는 뜻이지. 자, 오늘 할 리뷰는, 오늘 리뷰할 당근칼은 바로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짜잔! 초대형 중형 당근칼입니다. 제가 진짜 초대형도 살려고 했는데 그거는 뭔가 사면 안 갖고 놀 것 같아. 기분은 내가 들었을 때 기분은 좋겠지만 조금 그래도 제가 중형을 샀습니다. 그래서 요것도 진짜 많이 안 갖고 놨어요. 자, 이거 디자인을 보시면 그냥 똑같아요. 근데 제 손에 안 들어가요. 그냥 겁나 커. 이것보다 한 초초 대박 울트라 짱 큰 거는 이거 한 4배, 3배겠죠? 예. 바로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자, 외형을 보시면 일반 당근칼과 비슷해요. 근데 여기 나사가 이렇게 박혀있어. 일반 당근칼은 이 뭐야, 여기 나사가 없고 그냥 이렇게만 있죠. 예, 이렇게만. 제가 처음 샀을 때 이게 좀 충격 먹은 게 있어요. 봐봐요. 이거 펼칠 때 겁나 시끄러워요. 펼칠 때 겁나 시끄럽고, 이 처음 샀을 때부터 약간 긁힌 자국이 있어가지고 저는 조금 무섭습니다. 이게 시내에서 산 건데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거 마크도 이상해. 마크도 원래 물음표 이거 왕관 모양이 좀 본 게 많은데 이번에 보세요. 제2 왕관이 있어. 저는 이런 마크는 처음 보거든요. 저는 조금 뭔가 의심이 됩니다. 그리고 이게 처음부터 뻑뻑해. 원래는 한두 번은 안 뻑뻑한데 이제는 좀 뻑뻑합니다. 그래서 여기도 좀 많이 파란색으로 됐어요. 안 보이실 텐데 여기 지금 파란색이 조금 긁혔습니다. 파란색으로. 요걸로 여기도 긁혔고요. 그리고 이게 엄청 커서 소리도 엄청 시끄러워요. 그래서 밤에 하면 안 돼. 밤에 하면 큰일 나. 밤에 하면 바로 그냥 엄마한테 혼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지?
저는 이거 샀을 때 좋았는데 안 갖고 놀아요. 네, 안 갖고 놀아요, 이걸. 이걸 안 갖고 놀아. 차라리 그냥 작은 건 갖고 노는데 안 갖고 놀아, 이걸. 이게 피는 건 이게 좀 나아졌어. 근데 접는 게 어려워. 이게 당연처럼 딱 멋있게 딱, 딱 해가지고 딱 해가지고 딱, 딱 이렇게 되는데 얘는 이게 안 들어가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이 뭐야, 이거 올리는 것처럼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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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올려줘야 그렇게 하면 올라, 그렇게 하면 내려가. 그래서 좀 안 좋습니다. 자, 보시죠. 이거 봐요. 이게 걸려요. 우와, 우와. 이래야 올라옵니다. 저는 이게 조금 안 좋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은 뭐 사면 다 좋겠죠? 예. 암튼 오늘은 이렇게 해서 당근칼 제8탄 마지막 당근칼 리뷰는 아니고, 와, 근데 8탄이면 되게 오래 찍었죠? 예. 네, 1탄, 2탄, 3탄, 4탄, 5탄, 6탄, 7탄, 8탄까지 나온 게, 아, 제가 두 개 더 있었으면 10탄까지 나오는 건데, 두 개는 없고, <laughs> 작은 당근 칼을 다음엔 리뷰해보는 이미 말했으니까 알려드릴게요. 작은 당근 칼 리뷰해볼 건데, 색이 달라요. 색이 다 다른 거예요. 일단 그런 거예요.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. 제가 이거 찍고 다음날 찍을 거거든요. 내일 토요일날. 아, 근데 요즘 크리스마스지 않습니까? 제가 10명 공약으로 뭘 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어요. 안 돼, 안 돼. <laughs> 이거 절대 안 돼. 안 되겠고. 오늘은 이렇게 해서 요 중형 당근칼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어떠신가요? 사고 싶으면 뭐 사도 되고 안 사고 싶으면 안 사도 되고, 저에겐 안 사도 될 것 같습니다. 예. 그러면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버튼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저 다시 새싹TV 재밌는 당근칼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. 새싹TV였습니다. 다음에 보시죠. 안녕.